예, 여드름은 어, 주로 사춘기 때 어, 피지의 분비가 많은 그런 사람들한테서 어, 많이 발생을 합니다. 어, 원인은 피지가 과잉되게 분비가 되는 데 비해서 어, 각질이 이 모공의 입구를 막는다든지 그러면 피지가 배출이 되지 않죠. 그렇게 되면 이 모공 안에서 피지가 고여서 농축이 돼서 이 면포라는 것을 형성합니다. 그래서 이 면포가 어, 하얗게 돼 있는 것을 어, 흰 여드름 혹은 white comedone이라고 하고, 까맣게 보이는 것을 어, 블랙헤드 혹은 뭐 검은 여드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그런데 어, 그 부위에 모낭에 보면은 이 여드름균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여드름균이 이 피지를 먹고 사는데, 이 피지를 분해를 해서 내놓는 어, 성분이 이 지방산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것이 이 피부를 더욱더 자극을 줘서 어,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어, 순수하게 하얗게 고였던 알맹이가 이 고름이 고이는 이 벌겋게 달아오르는 화농성 여드름으로 발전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중간 단계는 여러 가지 형태의 이 다양한 어, 여드름이 발생하게 됩니다. 예, 우리가 여드름을 치료하는 목적은 어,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한 가지는 지금 당장 보기 싫어서 치료하는 것이 있고, 또 한 가지의 경우는 어, 치료를 방치했을 경우에 어, 간혹 이렇습니다. 어, 여드름은 치료를 해도 어, 안 해도 어, 뭐 크게 변화가 없더라. 그래서 어, 치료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어, 흉터를 심하게 남기는 여드름으로 어, 낫게 되죠. 그렇게 되면은 어, 이 당장 지금 보기 싫은 것도 문제지만 나중에 어, 여드름이 다 지나가고 난 후에 어, 남는 그 흉터는 어, 너무 심하게 되어서 어, 또 치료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생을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드름은 어, 초기에 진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예, 여드름은 이 원칙적으로 복합 치료를 합니다. 어, 주로 네 가지 치료를 하는데, 어, 첫 번째는 약을 먹거나, 그 다음에 약을 바르거나, 그 다음에 이 항균성을 가진 클렌저를 사용해서 어, 어, 세안을 하는 것, 어, 그리고 네 번째는 이 병원에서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. 흔히 이 medical skin care라고 합니다. 그 중에서도 어, 이 특히 빠른 어, 치료 회복을 원하는 경우에는 어, 스피큘링 피에스엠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것으로 치료를 하시게 되면은 어, 화농성이라든지 어, 각질 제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동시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빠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
여드름을 치료하는 화장품은 대개 이 각질을 녹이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면은 그 약제로서 분류가 되는 것이고, 어, 아주 소량의 각질 용해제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여드름 치료제인데, 어, 그래서 함부로 쓰다 보면은 각질이 이 용해가 너무 많이 되어서, 어, 피부가 벌겋게 자극이 된다든지 오히려 역효과를 나타내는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사용하실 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여드름 환자가 오면은, 어, 제가 특별히 부탁드리는 것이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거울을 보지 말라고 합니다. 자꾸 거울을 보고 손을 대기 때문에 거울을 안 보시는 것이 차라리 좋고, 어, 두 번째는 집에서, 어, 혼자, 아, 짠다거나, 또 세 번째 손톱으로 뜯는다거나, 어, 이런 것은 오히려 여드름을 더욱더, 어, 염증이 심하도록 악화시키는, 어, 원인이 됩니다. 그래서 집에서 가능하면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